지금부터 2021년 11월 10일 수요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20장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오늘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을 버리시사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에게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이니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신비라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주의 가세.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법보다 더 귀한 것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외 없는 법은 없다 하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곤란한 사건을 만나면 법대로 처리하면 된다고 하면서 모든 것을 법에 호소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 왕의 재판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어느 날 솔로몬 왕에게 한 아이를 두고 서로 자기 아이라고 우기는 두 여자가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물적 증거가 없는 상황에서 공정한 재판을 하기란 어렵지요. 요즘처럼 유전자 감식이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서 친모를 가릴 수 있으면 가능하겠지만 그 당시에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솔로몬 왕의 판결은 모성에 호소하는 것이었어요.
아시다시피 솔로몬 왕은 아이를 반으로 잘라서 두 여인에게 나누어 주라고 판결을 내립니다. 왕이 판결을 내렸습니다. 법입니다. 법이 결정된 겁니다. 친모가 아닌 여자는 공정한 법이라고 하면서 그 법을 따르기로 합니다. 그러나 친모는 어떠합니까? 예외의 법을 왕께 제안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아이를 포기하겠으니 생명은 살려달라 하는 것이죠. 왕의 법은 그 아이를 죽이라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친모는 그 아이를 살려달라고 요구를 하는 겁니다. 모성에 호소하지 않더라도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예외의 법을 선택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중심적인 말씀입니다. 우리는 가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하는 식의 갈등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와 비슷한 상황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먹는 것을 바리새파 사람들과 서기관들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들이 보기에는 분명히 39개 조항으로 이루어진 안식일법에 저촉되는 것이었어요. 안식일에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되는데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 먹음으로 안식일을 범했다 하는 겁니다. 동일한 내용을 담고 있는 누가복음 6장 1절에 보면 손으로 비비어 라는 말이 나와요. 손으로 비벼서 껍질을 깠다는 것은 타작행위입니다. 노동이지요. 근데 거기다가 만약 그 껍데기를 입으로 불어서 후 하고 털어버렸으면 이것은 정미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역시 위법입니다. 하지만 구약 신명기 23장 25절에 보게 되면 배가 고플 때 남의 밭에 가서 이삭을 잘라먹는 행위는 허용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먹은 행위 자체는 결코 죄가 되지 않지만 그 일을 안식일에 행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유대인들의 율법 주석서인 미시나에 따르면 안식일에 어린 양이 한 입에 넣고 남을 만큼의 이삭을 잘라 취하는 것도 죄가 된다 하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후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신 행동 역시 율법을 어긴 것이라고 그들은 판단했습니다. 의료행위를 한 것이니까요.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예수님 사이에 논쟁이 시작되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신봉하는 율법을 들어서 그들의 질문에 답하시는 동시에 세세한 법 조항에 목숨을 걸고 사는 그들에게 예외의 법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예외의 법이야말로 안식일법을 제대로 해석한 것이었어요. 안식일법의 핵심이 뭡니까? 사람의 생명을 최우선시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6일 동안 열심히 노동하고 살면서 이 안식일에 쉬는 것, 그 사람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보호 조치였습니다. 사람의 목숨을 위태롭게 하면서까지 하찮은 조항에 매달리는 것이 안식일법을 제정하신 근본 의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안식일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안식일 대신 부활의 날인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일이든 안식일이든 그 날이 인간의 생명이 새 힘을 얻게 되는 복된 날이라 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왠지 예배를 안 드리면 꺼림칙해서 주일의 예배는 꼭 드려야 된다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그것은 마치 내야 될 세금을 제 시간에 지불해야 자기 마음이 편한 것과 같아 하는 이치로 예배를 드린다는 겁니다. 미신적인 믿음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주일을 지내십니까? 혹시 이런 미신적인 습관을 쫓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건 아닙니까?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새 힘을 얻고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살 수 있는 용기를 얻어야 됩니다. 자기 생명, 자신을 위해서 안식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공동시민으로서의 의무도 해야 됩니다. 예배를 통해서 얻은 새 힘과 용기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다른 사람의 생명을 존중하고 병을 고쳐주신 것처럼 바로 이것이 주일을 지키는 의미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힘과 용기가 여러분들의 이웃에게 따뜻하게 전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 구절 그런 사소한 것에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기보다 그 구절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피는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생명을 존중시하고 사랑하는 일에 힘쓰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 사랑으로
그 사랑으로 억눌렸던 자 모아 칭찬과 명성 얻게
전심을 다하여
전심으로 기뻐하리. 전능의 왕 함께 하시네.
기뻐 외치며
기뻐 외치며 주께 두 손 들리 춤을 추며
우리 왕 되신 주님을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